<laughs> 안 보이시죠? <laughs> 예, 이거 어제 분봉 받아놓은 분봉군인데 요즘 분봉 한창 받으시죠? 저한테도 문의가 많이 오는 게 분봉에 관한, 예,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요즘 <laughs> 벌통 도둑 잡으러 다니느냐고. 아, 그래서 제가 영상을 또 많이 안 올렸었는데 오늘은 이 분봉벌 받는 방법, 지금 유튜브에 워낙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, 예, 저도 또 그래서 안 올린 것도 있거든요. 네, 지금 벌통을 준비해 놓은 게 있어 가지고, 예, 거기다가 간단하게 벌통 손질해서 넣는 영상, 예, 올려드리겠습니다. 해주세요. 이 벌통 작년에, 네, 와이프랑 강촌에서 떡볶이 먹을 때 가지고 왔던 벌통이에요.
응?
네, 작년에, 아, 이것도 영상 그 십이 킬로그램 채밀한 거 올렸던, 네, 그 벌통이네.
네?
이거는 제가 산에 설치를 하지 않고 놔뒀던 이유가, 이렇게 작년에 벌이 들었던 벌통이 설통으로도 벌이 잘 되고 분봉벌을 받아도 안치를 잘 해요. 그래서 제가 올해는 사각벌통에 <laughs> 분봉벌을 전혀 넣지 않고 있어서, 네, 이거는 굉장히 간단해요. 지금 보시면 이런 거 물어보시는 구독자분 계세요. 벌집이 있는 걸 어떻게 하냐. 근데 황토,
응.
네, 이런 거 그냥 하면 벌들이 일이 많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짝, 예, 토치를 지져주고, 그리고 꿀을 좀 발라야지. 뭐 바람 엄청
꿀.
서른꿀. 내가 매일
우리, 우리 먹는 꿀. <laughs>
듬뿍 어디 가지 않게. <laughs> 이렇게 꿀을 많이 발랐는데 얘네 뭐 다 아시겠지만 벌들이 혹시 나가려고 하는 애들 그냥 붙잡아 두는 거예요. 꿀 먹고 나가지 말라고. 아, 이 황토. 황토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물어보셔, 이거. 황토 안 발라줘도 돼요, 이거. 저는 그냥 배운 대로 하는 거니까. 근데 저도 황토 안 바른 통 간혹가다 한두 개씩 있어요. 그 상황이 산에서 하거나 제가 안 챙겨왔을 때거나, 저는 이제 제 방식대로 하니까 내 영상 아마 많이 보시는 분들 내가 황토 바르는 거 영상 올리면 그냥 건너뛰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음. 촘촘하게 빛이 안 들어오게요?
아, 빛이 안 들어오게
음.
하면 끝. 이건 뭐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
딱 맞네요. 모자처럼.
이렇게 하고 자리를 저쪽 가면 올해 그 나무 덩굴이 있던 곳을 정리하고 만든 곳인데 그쪽에 지금 두 통 받아놨거든요. 자리가 좋아서 그런지 두 군 다 가지 않고 잘 살고 있는데, 저 이 뚜껑에만 발랐잖아.
예.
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들고 가면 되네.
<laughs> 편하네요. 안에 좀 한번 보여주세요.
당신 이거라도 써.
예, 이 통은 네 번째로 나온 군이라 군이 적은 편이에요. 예, 그래도 금방 늘어나니까. 아, 그래도 잘 들어가네요. 제가 <laughs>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지금 한 시 조금 넘었는데, 예, 이게 좀 어둑어둑할 때 넣어주면 더 좋거든요. 근데 그래도 다행히 잘 들어가네요. 금방 다 들어갔습니다. 예. 아, 집 잘 찾아 들어가는 거 보면 귀여워요. <laughs> 예. 귀여워. 예. 예, 다 들어갔네요. 다 끝났습니다. 간단하죠? <laughs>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거는, 예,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설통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벌통이 분목벌도 좋아한다. 예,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한 열흘 전에 받은 거, 쟤는 한 사 일 전에 받은 거, 예, 이렇게 잘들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. 이쪽이 제가 어제 짧게 올렸었는데 저희 가게 관중들 계시네. <laughs> 네, 제 가게 앞에 개울인데, 네, 그래도 이렇게 시원하게 이쪽에 보면 큰 벚나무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. 이쪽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, 예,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그늘이 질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곳이거든요. 제가 벌을 몇 해 해보니까 얘네도 여름에는 사람하고 같은 것 같아요. 여름에 굉장히 덥잖아요. 근데 해가 쨍쨍 내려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시원한 곳이, 예, 훨씬 좋고 활동을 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. 전 뭐 겨울에도 음지에서 활동을 하지만, 예, 이렇게 여름에도 시원한 곳에 벌통을 설치하고, 예, 있습니다.
아, 네, 오늘은 뭐 누구나 많이 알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시는 그런 내용들이라 저한테 이제 월동군을 두 분 분양해 가져가신 구독자분이 계시는데 제가 그분들한테는 말씀드리는 게 분봉벌이 나오기 전에, 예, 이렇게 좋은 환태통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라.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시점에서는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예, 찍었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